우와, 안녕하세요. 여기는 남원 향기원에 있는 향기원 황토길입니다. 남원시에서 이렇게 황토의 효능은 음, 황토에서 방출되는 원적외선은 혈액순환 개선과 통증을 완화해주고 해독작용, 항균 효과, 피부 미용 등의 좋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맨발 걷기, 맨발 걷기 기능을, 길을 만들어 놨는데요. 맨발 걷기의 효능은 지압 효과가 있고요. 혈액순환 촉진, 면역체계 강화, 그리고 접지 효과, 활성산소를 중화시키고 염증 및 통증을 완화시켜준다고 합니다. 발바닥 아치와 발가락 꺽쇠 효과가 좋아서 혈액 펌핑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걷기 전 스트레칭을 하시고 음, 맨발로 이용하세요. 미끄러울 수 있으므로 조심히 걸으세요. 네, 발에 상처가 있을 때는 이용을 금합니다. 시설 이용에 관한 모든 책임은 이용자에게 있으므로 안전에 항상 유의하세요. 아, 좋습니다. 주위가 꽃밭으로 다 조성이 되어 있어서 향기원이라고 합니다. 꽃의 향기를 맡으면서 길을, 황토길을 걸어가 보겠습니다. 와, 맨발로 저는 걷고 있습니다. 음. 백일홍이 많이 피어 있고요. 이 노란 꽃은 제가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모양은 코스모스 꽃 같이 생겼는데 어, 코스모스는 아닌 듯 합니다. 천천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와, 느낌이 정말 시원하고 어, 뭔가 내 몸속으로 뭔가 흙의 기운이 전해지는 것 같아요. 마사지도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백일홍도 어, 꽃백일홍 말고 간지럼나무라고도 하지요. 백 일 동안 피어있는, 피어있어서 백일홍이란, 백일홍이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하지요. 네, 계속 황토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양버들도 멋지게. 아, 여기는 진짜 해바라기, 아니 진짜 코스모스 꽃이 피었습니다. 이제 막 피어나기 시작한 것 같아요. 가을의 문턱이잖아요. 그래서 우와, 음, 자, 신나게 또 걸어오고 계시는 분이 계시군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재밌어요? 네, 좋아요. 아주 좋아요. 우리 시누이입니다. 어? 어. 추석을 지내고 많이 먹고 또 집에서만 있었더니 답답하여 어, 황토길 걷기를 하려고 가자고 그랬더니 모든 <laughs> 우리 조카들이랑 우리 아이들은 또 집에서 논다고 하고, 남편하고 저기 앉아있는 남편하고 우리 시누이하고 셋이서 나왔습니다. 여기는 오, 돌멩이로 와, 지압 효과가 날 수 있게 뾰족뾰족 만들어 놓았네요. 우와, 발이 오, 아파요. 지압 효과가 확실해요. <laughs> 우리 남편은 앉아서 <laughs> 걷다가 걷지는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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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고 앉아있네요. 와, 바람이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이쪽에도 또 해바라기 꽃도 많이 피어있네요. 네. 또 그리고 백일홍 예쁜 꽃들이 피어있는 길입니다. 다시 돌아서 가고 있습니다. 우와, 저쪽에는 또, 와, 또 지압길을 건너, 건너고 있습니다. 오, 시원해요. 발이 너무 시원해요. 와, 지압길을 건너고 있고, 저쪽에는 운동기구가 또 다 되어 있어서 운동하고 여기 황토길 걷고 그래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신나는 황토길 걷기. 아, 새소리도 들리고 하늘이 너무 예쁩니다. 와, 남원의 하늘입니다. 소나무도 있고요. 멋진 황토길 걷기 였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연우 아줌마였습니다.